여러분, 비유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오징어 좋아하시죠? 안 좋아하시는 모양이군요. 집에 있는 오징어는 다 저한테 주십시오. 저는 무지 좋아합니다. 그런데 그 오징어를 어떻게 먹습니까? 딱딱하게 말라있고 냄새도 꼬리꼬리해서 여기 있는 사람 시체 썩는 냄새라고 그러지요. 딱딱하기 때문에 처음 하나 찢어서 입에 넣고 씹어도 맛이 잘 안 납니다. 그러나 좀 꾹 참고 어금니로 잘근잘근 씹어가면서 살살 녹여보십시오. 그러다 보면 오징어는 어느 내 입안에서 흐늘흐늘 풀어지게 되고 고소한 맛이 계속 나지 않습니까? 이러한 오징어 먹다 보면 수도 없이 먹게 돼서 턱이 얼얼할 정도로 이가 아플 정도로 오징어 먹게 되지요. 그런데도 자꾸 자꾸 손이 간다라는 얘기입니다. 왜요? 처음에 딱딱하고 꼬리꼬리한 냄새가 구수하고 기가 막힌 맛이 나기 때문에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것을 주님의 마음에 한번 비유를 해보십시다. 주님의 마음을 우리의 마음속에 넣는 일, 그거 냄새에 좋지도 않을 겁니다. 주님의 마음을 우리의 마음속에 닿는, 어, 넣는 거, 세상 맛에 이런저런 세상의 단맛에 길들여진 우리들에게 있어서는 주님의 그 사랑과 은총의 맛이라는 것은 비릿하기 그지없는 내 맛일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러나 잘근잘근 씹어보십시오. 그 안에서 주님의 맛은 기가 막히게 드러날 겁니다. 이것은 맛보지 않은 사람은 모른다는 이야기죠. 그 냄새는 어떻습니까? 주님의 냄새가 좋지 않을 수 있습니다. 주님 따라 사는 냄새, 그리스도인의 냄새가 좋지 않을 수 있습니다. 적지 않게 세상 이런저런 그런 냄새에 길들여져 있기 때문에 주님의 냄새라는 것은 코를 돌리고 싶을 때가 많이 있을 겁니다. 그러나 꾹 참고 그 냄새에 좀 적응해 보십시오. 얼마나 구수합니까? 얼마나 향기롭습니까? 얼마나 자꾸 냄새를 더 맡고 싶습니까? 여러분, 모든 것을 얻어도 하나님을 잃어버리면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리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모든 것을 잃어도 하나님을 얻으면 그 모든 것을 다 얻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벌써 한 해가 저물어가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은 올 한 해 시작하시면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이 마음 같게 해달라고 기도하신 것이 있었을 겁니다. 그렇게 기도했는데 지금 여러분들의 마음 가운데는 어떠십니까? 그 기도가 아직 여전히 유효하십니까? 그 다짐 앞에서 여러분들의 믿음의 고백이 당당하십니까?
솔직히 목사인 제 자신도 하나님 마음 담는 일이 굳어져 있는 것 같은 느낌을 받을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제 자신에게 무슨 큰 일이라도 조그만 일이라도 일어나면 내 코가 석자라고 그저 저의 처지와 형편에 먼저 눈과 마음이 쏠릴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저는 아이고 이래서는 안 되지라고 어, 뉘우친 후에 다시 주님 앞에 나와서 무릎을 꿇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의 마음을 품지 못하면 아무리 목사라는 위치에 있어도 바른 길 갈 수가 없습니다. 그 사람은 거짓 목자요, 삯꾼 목자요, 소경된 목자가 될 뿐입니다. 우리가 주님의 마음을 품지 못하면 아무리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고 이런저런 직분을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거룩한 성도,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성도와는 거리가 먼 사람이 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예수의 바른 길을 가는 사람은 되지 못합니다. 여러분, 이제 가을이 깊어지고 찬바람이 불어와서 우리의 옷깃을 닫게 만듭니다. 싱그런 바람이 좋아서 열고 살았던 우리들의 집의 문도 이제 찬바람이 스며들지 않도록 꼭꼭 닫아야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주님을 향한 여러분들의 마음만큼은 닫고 살지 않기를 바랍니다. 지금으로부터 더 활짝 주님을 향해서 여러분들의 마음의 문을 열어서 주님의 손과 마음 꼭 붙들고 사실 수 있기를 부탁드립니다. 주님의 마음은 문 닫아 걸어 막아야 할 겨울 한파가 아니라 우리의 시린 마음을 녹여줄 온기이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을 열어야 합니다. 용서와 사랑, 자비와 긍휼의 마음, 섬김의 마음, 그 마음을 활짝 열고 살아가십시오. 나눔의 마음, 희생의 마음, 헌신의 마음 열어서 훈훈한 기운이 이 공동체 안에, 아니 이 세상 가운데 나누어지며 살 수 있도록 노력해 보십시오. 믿음의 사람들을 가리켜 하는 말이 이 세상에 살고 있지만 이 세상에 속한 존재가 아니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더욱 분명해야 합니다. 그리스도인 된 우리는 사람의 마음 가지고 살지만 사람의 마음 따라 좌지우지 흔들리는 사람이 되지 않아야 할 것입니다. 비록 우리의 좁은 가슴과 머리와 생각으로만 살아가고 있기는 하지만 더욱더 큰 진리로 우리의 가슴을 채우고 넓은 지혜로 머리를 채우며 살도록 힘써야 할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들이 가져야 될 관심은 우리가 얼마나 외형적으로 멋지게 변하느냐, 그 외형적인 변화가 아닙니다. 마음을 새롭게 하는 일이 우리가 신경을 써야 할 일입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선한 역사는 시작이 됩니다. 얼마 전 사억 명품녀 얘기가 인터넷에 한창 기사거리가 된 적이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허탈하게 했습니다. 그 사람이 입고 있는 옷만 수억 원이라고 보도가 된 경우를 봤습니다. 물론 이후에 이 방송이 조작이라는 얘기도 있었습니다만은 어쨌든 이러한 이야기가 있다는 것은 이 시대가 얼마나 삐뚤어진 세태를 지향하고 있는지 여실히 보여주는 하나의 증거가 아닐 수 없을 겁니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걸치고 있는 것은 명품일지 모르고 그런 사람들이 타고 다니는 자동차는 고급 승용차일지는 모르지만 결국 그 사람은 세상과 사람들에게는 어떤 작은 유익조차 주지 못하는 불량품과 같은 것이겠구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 마음을 새롭게 하는 일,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변화된 마음으로 사는 일, 이 일은 참으로 소중합니다. 아무리 거룩해 보인다고 해도, 겉모습이 아무리 화려하다 해도 그 마음이 새로워지지 못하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전혀 쓸모없는 영적 불량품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을 겁니다. 베드로가 주님을 만났을 때 바다에 빠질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베드로의 몸무게가 무거워서가 아니었습니다. 주님의 마음으로 가벼워졌던 그의 마음이 세상의 마음으로 무거워졌기 때문에 그는 바다에 빠진 겁니다. 누구를 바라보고 사느냐가 이제 그리스도인 된 우리들의 인생을 결정하게 될 것입니다. 마음이 있는 곳에 보물이 있다고 그랬죠. 바라봄이라는 것은 즉 소원을 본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부부는 서로 닮는다고 그럽니다. 어쩌면 오랜 시간을 함께 살다 보니까 미소도 닮고 마음도 닮고 분노하는 모습까지도 닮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마찬가지이지요. 날마다 이렇게 예수님을 열심히 바라보고 사는 사람이라면 결국 예수님 닮게 되어 있을 겁니다. 조금씩만 이제 더 주님의 마음 갖고 살려고 노력해 보십시오. 돛이 바다에 내려져서 더욱 안전할 수 있는 것처럼 주님의 마음에 여러분들의 마음의 닻을 단단히 내리고 정신 똑바로 차려서 거룩한 그리스도인이 되어 살도록 노력해 보십시오. 그리고 힘겨운 고난이 있다 할지라도 주님으로부터 받은 은혜를 바라보며 사시기를 바랍니다. 은혜를 끝까지 바라고 있으라라는 말은 은혜를 누리기까지 견디고 참아야 할 일들이 참으로 많이 있다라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참고 견디는 일을 잘 해야 우리 삶이 거룩하게 빛날 수 있을 겁니다. 뿐만 아니라 거룩의 빛과 향이 진, 깊고 진하게 이 세상에 스며들고 어, 들도록 어, 노력하면서 사는 그러한 생이 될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맺으며 다시 한번 간절히 여러분에게 예, 축복하며 부탁을 드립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모두가 이러한 주님의 마음에 가까이 다가서는 성도, 한치도 주님의 마음으로부터 발걸음을 떼어놓으려고 하는 부질없는 세상의 마음에 휩쓸려 살지 않는 그러한 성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십시다. 주님의 마음을 본받는 자, 그 마음의 평강이 찾아들면 험악한 세상을 이길 힘이 하늘로부터 임함이로다. 습관적으로 불렀던 이 찬양이 우리의 마음을 흔들게 해 주시옵소서. 굳어진 우리의 마음을 녹이게 해 주시옵소서. 완악했던 우리의 마음을 선하게 바꾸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마음을 통한 은총이 해밀턴 베델교회와 모든 교우들에게 충만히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